아, 나도 경마에서 돈 좀 따고 싶다. 우리가 경마장에 가면 많은 고민들이 있는데, 그리고 많은 결정의 순간들이 있는데, 그 많은 고민 중에 하나가 삼복으로 갈까, 삼쌍으로 갈까, 이 선택 하나가 바로 당신 이 지갑의 두께를 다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두 가지 승식의 장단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삼쌍에 목숨을 걸다 망하는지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삼복승은 잔돈 죽기다. 뭐가 삼복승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마리가 <clears throat> 삼 등 안에 세 마리가 들어오면 적중이에요. 일 번, 삼 번, 이 번이 오든 삼 번, 이 번, 일 번이 오든 순서에 관계없이 세 마리만 들어오면 적중하는 게 바로 삼복승이죠. 자, 이 삼복승의 장점, 맞추기 쉽다. 물론 복승, 쌍승보다는 어렵지만은 삼쌍승보다는 맞추기가 쉽다는 거죠. 자, 인기마 조합만 해도 적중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삼복승은 금방 이해할 수 있어요. 경마를 꾸준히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최고의 승식이 아닐까. 맞히는 순간 짜릿합니다. 자, 그러면 단점으로 한번 가볼까요? 삼복승의 단점, 삼쌍에 비하면 배당이 허접하다, 푼돈이다. 인기마 위주로 엮일 때는 배당이 형편없이 실망스러워요. 내가 이 개고생해서 맞췄는데 겨우 이거야? 하는 허탈감이 생기고, 인생 역전 큰 거 한 방을 때릴 생각이라면 삼복승에 대해서는 큰 기대는 하지 마라. 자, 삼복승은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절대 한방 부자는 될 수가 없어요. 그냥 안정적인 경마 승식의 하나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삼쌍은 인생 역전 한방. 삼쌍승이 뭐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세 마리가 쪼르륵 순서대로 들어와야 돼. 일 번, 삼 번, 이 번도 안 되고 이 번, 일 번, 삼 번도 안 돼. Only 일, 이, 삼, 일, 이, 삼 번으로 쫙 들어와야 되는 게 삼쌍승이죠. 자, 삼쌍승의 장점, 미친 배당. 그죠? 이 적중만 하면 최소한 수십 배, 보통 수백 배, 종종은 천 배당이 나오고 가끔은 꿈의 배당이 만 배당이 터지는 게 바로 삼쌍입니다. 딱 한 번만 제대로 꽂히면 인생이 달라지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경마 팬들이 미친 듯이 들이대는 이유가 바로 이 미친 배당 때문이에요. 삼쌍은 경마판의 로또예요. 한 방만 제대로 꽂히면 이 꿈꾸던 그 순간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맞히는 순간 대부분 배당판이 폭발을 해요. 맞히는 순간 엔돌핀이 팍팍 들어갑니다. 하지만 분명 단점도 있죠. 삼쌍승의 단점, 적중률 십 퍼센트 이하. 즉 열 번에 한 번 맞히기도 힘들다는 얘기예요. 물론 구멍수 연탄구멍으로 쫙 열 방, 스무 방, 삼십 방, 오십 방 이렇게 늘어놓는 적중은 논외로 합니다. 환수도 안 나오는 그물만 배팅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는 거 꼭 명심을 하시고요. 자, 인기마 세 마리를 순서대로 원, 투, 쓰리 정확하게 맞춘다? 그야말로 삼쌍적중은요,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확률과 같습니다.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괜히 욕심내다 몰빵하면 당장 다음 주 생활비 날라갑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 빵꾸납니다. 경마 중수, 고수도 맞히기 힘든 게 삼쌍인데 괜히 당신이 만약에 초보라면 그냥 돈 버리는 지름길이에요. 삼쌍은 달콤한 유혹이지만 현실은 뭐예요? 대부분 쪽박차는 거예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 경마장 바닥이 슬렁슬렁슬렁 됩니다. 이 삼쌍의 환상적인 배당에 많은 기대를 걸었다가 허무하게 무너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같은 말 세 마리, 하지만 결과는 다르다. 자, 만약에 일 번, 삼 번, 오 번이 삼 등 안에 들어왔다 칩시다.
삼복승은 순서에 관계없이 적중이죠. 어떻게 들어와도. 삼쌍승은 정확하게 일 번, 삼 번, 오 번 순서대로 꽂혀야만 바로 적중이 됩니다. 이 결과는, 세 마리 결과는 비슷해 보여도 이 수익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삼복은 푼돈이고 삼쌍은 대박입니다. 같은 말 세 마리 적중했는데 누구는 대박이고 누구는 푼돈 같고, 이게 바로 삼복과 삼쌍의 아주 잔인한 현실 차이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선택은 뭐예요? 결국 초보자는 이 리스크가 큰 삼쌍보다는 리스크가 적은 삼복승으로 연습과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하고, 자, 리스크가 좀 있더라도 대박 배당이 욕심이 좀 나고 한 번쯤 인생 역전 한 방을 노려보고 싶은 사람들은 뭐 삼쌍에 도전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승식 모두 결국은 자금 관리와 이 욕심 컨트롤이 핵심이에요. 삼복이든 삼쌍이든 결국 경마는 당신의 욕심과의 싸움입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경마는요, 아무도 당신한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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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하는 사람 없어요. 하지만 당신이 깨졌을 때도 누구 하나 도와주는 사람 없습니다. 다들 안면 쌩까요. 모르는 척해요. 내가 항구라해서 기분이 깨지던, 내가 처참하게 망가져서 인생 파탄이 나던, 선택은 바로 여러분들의 몫이고 여러분들의 결정이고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경마판의 진짜 승부는 이 달리는 말도 아니고 지갑 속에 있는 돈도 아니고 바로 당신의 욕심과 허황된 꿈, 바로 이것과의 싸움이에요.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내 얘기하네? 하는 분들 아마 꽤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오늘 얘기는 마무리하고요. 다음번 영상에는 삼복승, 삼쌍승 배팅에 대한 노하우 영상을 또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비슷했던 경험담, 아쉬웠던 순간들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 영상은 이번에 조철이 새로 오픈한 조철의 경마비평 채널의 첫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엄지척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댓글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철이었습니다.